찬송가 구십이 장으로 찬송하겠습니다. 구십이 장 찬송입니다.
위에 계신 나의 친구 그의 사랑 지극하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 나의 구주 나의 친구 사랑하는 나의 친구 늘 가까이 계시도다. 그의 사랑 놀랍도다. 변함없는 나의 친구 나를 위해 죽으시고 나를 구원하셨으니 기쁨으로 경배하며 찬양하리. 나의 친구 사랑하는 나의 친구 늘 가까이 계시도다. 그의 사랑 놀랍도다. 변함없는 나의 친구 내 맘속에 늘 계시고 영원토록 함께하네. 가지 되어 하나 되리 포도나무 나의 친구 사랑하는 나의 친구 늘 가까이 계시도다. 그의 사랑 놀랍도다. 변함없는 나의 친구 그날이 와 황금길에 그의 영광 바라보며 그의 발로 날아늘 때 만나보리. 나의 친구 사랑하는 나의 친구 늘 가까이 계시도다. 그의 사랑 놀랍도다. 변함없는 나의 친구.
아멘. 오늘 함께 나눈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히브리서 팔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팔 장 일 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신약성경 삼백육십 면에 있습니다. 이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어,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라. 그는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으니 성소와 참 장막에서 섬기는 이시라. 이 장막은 주께서 세우신 것이요 사람이 세운 것이 아니니라. 대제사장마다 예물과 제물, 제사 드림을 위하여 세운 자니 그러므로 그도 무엇인가 드릴 것이 있어야 할지니라. 예수께서 만일 땅에 계셨더라면 제사장이 되지 아니하셨을 것이니 이는 율법을 따라 예물을 드리는 제사장이 있음이라. 그들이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 때에 지시하심을 얻음과 같으니 이르시되 삼가 모든 것을 산에서 네게 보이던 본을 따라 지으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이제 그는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셨으니 그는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시라. 저 첫 언약이 무흠하였더라면 둘째 것을 요구할 일이 없었으려니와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여 말씀하시되 주께서 이르시되 볼지어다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의 집과 유다 집과 더불어 새 언약을 맺으리라. 또 주께서 이르시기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열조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그들과 맺은 언약과 같지 아니하도다. 그들은 내 언약 안에 머물러 있지 아니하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지 아니하였노라. 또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되리라. 또 각각 자기 나라 사람과 각각 자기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주를 알라 하지 아니할 것은 그들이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앎이라. 내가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새 언약이라 말씀하셨음에 첫 것은 낡아지게 하신 것이니 낡아지고 쇠하는 것은 없어져가는 것이니라. 아멘.
아, 우리는 어제 말씀에서 예수님이 율법에 의해서 세움받은 대제사장들과 예수님이 어떤 차이가 있는가 하는 것을 이제 설명을 했죠. 이제 오늘은 하나님께서 맹세하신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세우신 예수님에 대해서 더 구체적으로 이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즉 멜기세덱의 계통을 따른 대제사장에 대한 약속의 맹세가 예수님에게서 실현되었다는 것을 설명하고 증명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이 사역과 또 제물 드림, 그리고 이 사역하시는 장소에 대해서 부연 설명을 하시면서 예수님이 이렇게 하나님의 약속에 의해서, 맹세에 의해서 대제사장이 되신 것, 그것은 새 언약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렇게 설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이제 단락별로 좀 구분을 해보면, 먼저 일 절과 이 절에서는 이 성소와 참 장막에 섬기는 대제사장 예수님. 그러니까 예수님이 섬기시는 곳은 이 땅에서 사람이 지은 성소나 참 장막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하늘의 성소와 참 장막을 섬기시는 대제사장이다, 이런 설명을 하고 있고요. 삼 절에서 오 절까지는 예수님에 비해서 이 세상의 율법에 의해 제사장이 된 사람들의 온전하지 못한 한계, 이런 부분들을 다시 설명을 합니다. 자, 그리고 육 절에서 십삼 절까지는 예수님은 더 좋은 새 언약의 중보자가 되신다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이 구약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어떻게 새 언약의 중보자가 되신 것인가에 대한 내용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런 내용으로 이제 단락별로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예수님은 하늘의 성소와 참 장막에 섬기는 대제사장이다, 이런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일 절 말씀에 보면 이 땅에 율법에 의해 제사장이 된 자들과 근본적으로 차원이 다른 멜기세덱의 계통을 따라 대제사장이 되신 분이 여기 계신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지금 이 주제가 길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말하고자 하는 게 요점이 뭐냐면 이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다. 그러니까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하나님께서 완전한 대제사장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것, 그분이 바로 오늘 우리에게 있다라는 것을 이제 선언하는 것이죠. 자, 그리고 그 예수님에 대해서 본문은 두 가지로 설명을 합니다. 하나는 예수님이 공간적으로 이 땅이 아니라 하늘에 계시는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신다라는 것이고, 시간적으로는 이제 이 세상에서, 이 땅에서의 지상사역을 다 마치시고 하늘에 오르셔서 하나님 우편에 계신다라는 것을 이제 설명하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이 절에 보면 예수님의 사역은 성소와 참장막을 어, 섬기는 것이다. 그러면서 이 성소와 참장막이 뭐냐? 이것은 사람이 세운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세우신 것이다 라고 어, 설명을 합니다. 어, 원래 처음에 장막과 어, 또 성소는 어, 구약에서 모세를 통해서 말씀하시고 광야에서 모세가 어, 세웠죠. 그리고 또 후에는 솔로몬이 성전을 지으면서 어, 그것을 대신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러나 이 땅의 율법에 의해서 세워진 성소와 참장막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일 뿐이지 하나님을 그곳에만 모셔둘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지금 하늘에 하나님이 지으신 성소와 참장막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하고 있다. 그러면서 우리 예수님은 그런 율법에 의해서 세움받은 그런 제사장과는 다르다라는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또 두 번째 단락은 예수님의 이런 분이라면 그럼 이 세상에서 율법에 의해서 세워주신 그런 제사장은 어떤 차이가 예수님과 있는가 하는 것을 설명을 하고 있죠. 그래서 삼 절부터는 다시 대제사장으로서의 예수님의 완전함과 탁월함을 설명하고 있는데 삼 절 말씀 봅니다. 대제사장마다 예물과 제사 드림을 위하여 세운 자니 그러므로 그도 무엇인가 드릴 것이 있어야 할지니라 그랬습니다. 그럼 대제사장직이라는 것이 원래 하나님께 제사와 예물을 드리는 중보적 역할을 하도록 하나님께서 세우신 것입니다. 그러나 대제사장도 자신이 제사를 드리려면 무엇인가를 드릴 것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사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구약의 제사장의 역할을 하는 것이 전부였다면 이 땅에서 제사장이 되지 않으셨을 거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뭐 그 당시에도 이 땅에 율법에 의해서 계속해서 제사를 드리는 제사장들이 세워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 똑같은 일을 하는 것이라면 예수님께서 굳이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런 중복 사역이라면 예수님 아니더라도 누구든지 그 대신해서 세움받아서 그 일을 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땅에서 세움받은, 율법에 의해 세움받은 대제사장들은 완전한 제사장이 아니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 직분을 감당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 절 말씀을 보면요. 그들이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 때에 지시하심을 얻음과 같으니 이르시되 삼가 모든 것을 산에서 내게 보이던 본을 따라 지으라 하셨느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율법에 의해서 대제사장이 된 사람들은 이 땅에서 사역을 합니다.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모세가 받은 성막의 설계도 역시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준비하고 계신 그 영원한 이 성막과 또 장막에 대한 모형으로 이 땅에서 우리가 지을 수 있는 만큼의 지시대로 지은 것이지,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완전한 성소가 아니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세 번째 단락에서 예수님은 그럼 어떤 역할을 하시는가? 더 좋은 새 언약의 중보자로서의 역할을 감당하신다라는 것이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자, 육 절부터의 말씀에서는 예수님과 예수님의 사역에 대해서 계속 설명을 합니다. 육 절을 봅니다. 어, 그러나 이제 그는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셨으니 그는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시라. 자, 이렇게 더 아름답고 더 좋은 약속으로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로 계속 뭔가를 비교하고 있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 땅에 율법에 의해서 세움받은 직분과는 다르다는 거예요. 더 아름다운 직분을 받으셨습니다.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가 되십니다. 이전에도 약속과 언약의 중보자가 있었지만 그 처음 율법을 주시면서 하나님이 그들과 맺은 언약, 또 그들에게 주어진 그 율법이 어, 깨져버리는 일이 생겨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인간이 일방적으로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어, 불순종으로 깨트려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칠 절에 보면요, 저 첫 언약이 무흠하였더라면 둘째 것을 요구할 일이 없었으려니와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처음 모세와 시내산 언약을 맺으시고 하나님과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계약이 시작됐는데 그 언약이 무흠해서 깨지지 않아서 만약에 지금까지 계속 유지되고 있다면 또 다른 언약을 요구할 일이 없었을 거라는 거예요. 그러나 첫 언약에 흠이 생겼습니다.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고 죄에 물들어 마음대로 살기 시작했습니다. 언약 자체에는 흠결이 없지만 인간이 그것을 깨트림으로 인해서 그 언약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처음 언약이 깨졌으니까 그러면 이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과는 끝이냐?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더 좋은 약속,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가 필요했고 그것을 세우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팔 절을 보면요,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여 말씀하시되 주께서 이르시되 볼지어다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과 더불어 새 언약을 맺으리라 그랬습니다.
자, 하나님은 이렇게 첫 번째 언약을 깨트린 것에 대해서 어, 책망하셨지만 그것으로 완전히 언약을 파기하지 않으시고 새로운 언약을 맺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과 더불어 새 언약을 맺으리라 하셨는데, 여러분 이 말씀은 밑에 각주에도 나오듯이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일 절 이하에 기록된 말씀을 인용한 겁니다. 한글 성경을 가지신 분들은 팔 절 둘째 줄부터 이렇게 들여쓰기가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이 바로 이제 구약 성경을 인용했다라는 이제 표시죠. 자, 처음 언약은 인간이 불순종하면서 죄가 들어오면서 하나님과의 맺은 언약이 파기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새 언약으로 그 언약을 다시 완성하시겠다라는 겁니다. 첫 번째 언약은 이미 깨졌기 때문에 그것으로 다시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새 언약을 주셔서 그 하나님의 언약을 완성하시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구절을 이어서 보면 과거 열조의 조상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맺은 언약과 지금 하나님이 만드신 새 언약은 다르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어, 불순종으로 언약을 파기한 자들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지 않는 자들이라고까지 강력하게 경고를 하면서 십 절 이하에 계속 보게 되면 하나님이 주신 새 언약의 특징을 설명하는데, 먼저 이 새 언약이 새겨진 장소가 다릅니다. 십 절 말씀을 보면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그랬습니다. 그럼 처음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시내산에서 율법을 주실 때 그 율법을 어디에 새겨주셨죠? 돌판에 새겨주셨습니다. 그런데 새 언약은 그런 돌판에 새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백성들의 마음에 그것을 기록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럼 마음에 기록했다라는 얘기는 외형적으로 겉으로만 형식적으로 지키는 언약이 아니라 내면에서부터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자원해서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도록 그렇게 하시겠다라는 겁니다. 이 새 언약이 주어지게 되면 놀라운 변화들이 생기게 됩니다. 어떤 변화가 생기느냐? 하나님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하나님에 대해서 친밀한 관계를 맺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십일 절에 보면 또 각각 자기 나라 사람과 각각 자기 형제를 가리켜 이르기를 주를 알라 하지 아니할 것은 그들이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앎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그 나라 안에 사람들에게 너 하나님을 알아야 돼 이렇게 얘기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크자, 큰 자든 작은 자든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을 잘 알고 있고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지내고 있기 때문에 뭐 전도하거나 하나님을 알리려고 하지 않아도 이미 다 하나님과 좋은 관계, 새 언약 가운데 살게 될 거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세 번째로 예수님을 통해서 새 언약을 얻게 된 특징은 죄사함의 회복에 있다라는 거예요. 십이 절 말씀을 봅니다. 내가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랬습니다. 옛 언약의 이 속죄의 은총은 매우 불완전합니다. 어, 죄를, 죄를 지을 때마다 어, 지속적으로 반복해서 속죄의 제사를 드려야 합니다. 그러나 새 언약의 죄사함은 완전한 어, 속죄입니다. 어, 속죄함을 위해서 우리가 뭔가를 해야 될 필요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실 것이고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더 이상 이 죄에 대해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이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지은 죄를 기억하지 않으시겠다는데 뭐 무슨 문제가 있겠어요? 그래서 십삼 절에 보면 새 언약이라 말씀하셨음에 첫 것은 낡아지게 하신 것이니 낡아지고 쇠하는 것은 없어져 가는 것이라 그랬습니다. 말씀 좀 어렵게 되어 있지만 쉽게 얘기하면 새 언약이 들어옴으로 인해서 옛 언약의 낡은 부분, 옛 언약의 부족한 부분, 이런 부분의 한계를 완전히 뛰어넘어서 완전한 언약이 완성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언약을 우리가 깨뜨려 버렸다면 바로 심판을 당할 수밖에 없고, 그렇다면 우리는 죽은 목숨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실패와 불순종과 죄악에도 불구하고 새 언약을 통해서 우리에게 다시 구원과 생명의 길로 돌아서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새 언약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음, 죄를 지으면 심판을 받고 순종하면 복을 받는다라고 하는 옛 언약의 지배를 받는 자들이 아니라, 우리가 비록 옛 언약을 어기고 깨뜨렸다 할지라도 새로운 언약으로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주신 새 언약의 효력을 받는 사람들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 서게 된 것은 이 새 언약의 효력이 남아있기 때문인 것이죠. 우리의 불순종과 잘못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새 언약으로 우리를 품어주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그 새 언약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우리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첫 번째 언약을 깨뜨렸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을 심판하고 진멸하신 것이 아니라 새 언약을 세우셔서 옛 언약의 한계를 초월하여 그들을 온전히 새롭게 하신 것을 말씀을 통해 살펴보았습니다.
또 우리도 역시 옛 언약의 지배를 받는 것이 아니라 새 언약의 효력 가운데 있게 된 것이 얼마나 큰 은혜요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오늘도 우리가 첫 언약을 깨뜨려버리고 불순종한 모습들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다시 품어주시는 새 언약을 붙잡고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우리의 심령을 회복시켜 주시고 또 새 언약을 열어주신 주님의 은혜 가운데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새 생명을 주셨으니 새로운 은혜로 새로운 마음으로 하루를 귀하고 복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주님께 오늘 하루를 온전히 부탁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각자의 기도 제목들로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